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전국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며 일어난 시위는 무엇인가요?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밥에 고추장과 야채를 넣고 비벼 먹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비빔밥입니다. 비빔밥입니다. 태극기를 조기 게양하는 날은 언제인가요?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봉 아래 세로로 긴 면만큼 내린 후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봉 아래 세로로 긴 면만큼 내린 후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한국에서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고 효과적인 처리와 재활용을 위해 실시하고 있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쓰레기 종량제입니다. 쓰레기 종량제입니다. 금속 활자로 찍어낸 현존하는 최초의 책이며 현재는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남아있는 우리의 문화유산은 무엇인가요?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버리나요? 물기를 뺀 후 음식물 전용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거나 공용주택의 경우 준비된 음식물 수거통에 넣습니다. 물기를 뺀 후 음식물 전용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거나 공용주택의 경우 준비된 음식물 수거통에 넣습니다. 서울을 옛날에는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한양이라고 불렀습니다. 한양이라고 불렀습니다. 유죄가 인정된 범죄인에게 일정 기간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하도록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사회봉사명령입니다. 사회봉사명령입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일정한 시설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사회복지사업을 수행하는 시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회복지회관입니다. 사회복지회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전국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며 일어난 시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유월 민주항쟁입니다. 밥에 고추장과 야채를 넣고 비벼 먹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비빔밥입니다. 태극기를 조기 게양하는 날은 언제인가요? 정답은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봉 아래 세로로 긴 면만큼 내린 후 태극기를 게양합니다. 한국에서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고 효과적인 처리와 재활용을 위해 실시하고 있는 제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쓰레기 종량제입니다. 금속 활자로 찍어낸 현존하는 최초의 책이며 현재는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남아있는 우리의 문화유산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직지심체요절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버리나요? 정답은 물기를 뺀 후 음식물 전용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거나 공용주택의 경우 준비된 음식물 수거통에 넣습니다. 서울을 옛날에는 무엇이라고 불렀나요? 정답은 한양이라고 불렀습니다. 유죄가 인정된 범죄인에게 일정 기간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활동을 하도록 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사회봉사명령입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일정한 시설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사회복지 사업을 수행하는 시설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사회복지회관입니다.
Good.